틀 해볼게요. 저 이제 편집할 수 있어요. 헤헤. 이거는 2분 22초에 끄면 되네. 어딨네. 저 편집해가지고 화면 이런 거예요. 그리고 저 마술할 수 있어요. 영상 너무 재밌다. 이거 봐봐요. 여기는 흑백이고 여기는 컬러예요. 근데 오늘 영상에서 많이 떨어진 것 같아요. 좀 제가 요 마술 지금 두 번째라서 중수마법 깨지만 좀 어렵거든요. 두 번째여서 저도. 왠지 좀 오늘은 많이 떨어질 것 같은데 편집도 해서 너무 힘들고 그리고 중수마법 게임인데 이만큼이나 하면 좀 잘하면서 아 누가 신축 걸어가지고 신고. 잠깐만, 4명 이벤트 때문에 그런 거냐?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죄송, 죄송, 죄송. 아, 또 떨어졌어. 제가 좀 이따가 챌린지 만들어서 영상 올릴게요. 근데 이거는 2분 22초 끝났는데. 제 영상이 2초 정도 더 빠르네요. 그럼 저는 2분 20초에 영상 끌게요. 2분 20초에 영상 끌게요. 일단 기다리는 중. 곧 있으면 영상이 끝나겠네요. 흰구역. 잠깐만요. 딴짓 하다 좋았어요. 헤헤. 잠깐만요. 아, 그래 떨어졌던 그 구간 다시 왔거든요. 제가 거의 잘하는 걸 거의 모르겠어요. 안녕.